리얼 시그널이라는 사이트인데 이거 대박이더라고요.
정말 리얼 시그널이네요. 리얼 시그널.
예, 진짜 신호.
네.
예, 따라 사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뭔 내용이냐고요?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오랫동안 잘 기다려주셨어요. 자, 고위층 부동산 내로남불에 고위층들이 사는 부동산을 추적하는 사이트가 등장. <laughs>
저대로 따라서 하면 된다. 아니, 이게 무슨 주식에 <laughs> 그 있잖아요.
네, 네. 아,
<laughs> 꼭 같이 따라 사야 되는 뭐 주식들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그런 비슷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네요.
네.
예. 아니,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워렌 버핏 같은 사람이 뭐 이렇게 투자한 거 그걸 따라 사면 된다.
종목 주기. <laughs>
그것도 100%는 아니에요.
네.
이건 100%입니다.
아, 실패할 확률이 없네, 이거는.
없어요, 없어요.
야, 더 대단한 지금, 정보일 수 있네요.
예. 네. <laughs>
네.
아, 어플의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트의 이미지를. 여기 보시면은요, 일반 부동산 어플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네.
예, 다만 이 매매 건수가 아니라 보유 건수라는 거.
그렇죠.
예, 여기에는 어느 누가 어떤 사람이 얼마큼을 가지고 있는지. 자, 종로만 해도, 예, 서울특별시 중구 여기 뭐 종로인데 여기만 해도 정말 사실 웬만한 거 사도 다 비싸고 다 오를 것 같지만 어디가 알짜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알짜라는 거예요. 왜냐?
네.
권력이 있는 사람이 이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정말 자, 최근에 국토부 차관 뭐 이런 사람들의 이제 논란이 되면서 야, 고위공직자들의 실거주 투자처를 보여준다는 의미로 리얼 시그널, 진짜 신호라는 이름이 붙은 인터넷 사이트가 아주 주목을 받고 있네요. 사이트 측에서는 빨리 이 트래픽 한도를 늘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트래픽 폭주할 것 같아요. 올해 서울시 아파트 값이 급등한 시기에 만들어졌대요, 이 사이트가. 그래서 뭐 개발자가 누군지는 아직은 알려지지 않았고요. 고위공직자들이 신고한 자산 현황을 지도와 함께 시각화하여 제공한다. 지금 고위공직자들의 자산 현황은 다 텍스트로 돼 있어가지고 좀 보기가 힘들어요.
네.
근데 이걸 시각화했습니다. 아래 좀 더 이제 그 그래픽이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재산 공개 자료가 기반인 사람들 있잖아요. 대통령, 장관, 차관, 국회의원, 고위법관, 검사, 군 중장 이상, 그러니까 3스타 이상, 그리고 이제 뭐 1급 이상의 공무원들.
그렇죠.
예, 매년 12월과 그리고 입직 퇴직에 맞춰서 재산 변동사항을 신고하게 돼 있는데 이 시그널이 진짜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현재 사이트에서 자산을 확인할 수 있는 공직자들이 6,995명으로, 야, 이거 꽤, 네, 이야,
맞네요. 네. 아니, 이거 말고도 이렇게 확실하게 확 줄여가지고, 민주당 국회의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더 줄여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그 sorting할 수 있대요. 예, 그래서 소속별로 그래서 이제 민주당 이렇게 sorting하면은 좀 더 이제 신빙성이 높아지겠죠.
네. 그렇죠.
보면 아파트의 경우 서울 강남권과 한강벨트 등의 상대적으로 밀집된 모습이다.
<laughs> 아이고.
서초동에만 176명, 대치동 117명, 여의도동 73명이라고 합니다.
야. 그럼 서초동, 대치동, 여의도동은 실패를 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게 우리가 시그널로 알 수 있는 거고요.
알 수 있죠.
네, 또 그 안에서도 어떤 물건이냐, 예, 그게 궁금하실 테니까 따라서 하면 되게.
네.
이렇게 친절한 사이트가. 네, 그 검색으로 원하는 인물만 볼 수도 있어요. 이름을 검색하면은, 네, 소속이나 재산 내역이 다 뜬대요. 예를 들어서 이재명 검색하면은, 자, 총 자산 가치 현재 31억 원. 네. 자, 공실과 등록일은 이렇다. 변동액은 이렇다. 자산 구성은, 네, 이야, 진짜 시각화 제대로 돼 있네요.
네.
네. 되게 곳곳에 이렇게 딱 이렇게 잘 나뉘어 있군요. 야, 예금도 상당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다 검색이 됩니다. 증권과 가상화폐 보유 내역도 같이 나온대요.
오.
가상화폐 투자하고 싶은데 어느 종목에 투자해야 되는지, 주식하고 싶은데 어느 종목에 투자해야 되는지. 홍앵커님, 증권 주식 투자할 때 우리 이거 보고 하면 되겠어요.
네.
그죠? 가상화폐도 그렇고. 야, 카카오, 네이버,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가 이렇게 삼성전자를 다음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이어진다 하는데, 오, 저 LG에너지솔루션 있어요. 이거 공모주로 한 주 있어요.
네. 아, 네.
<laughs>
아, 그래서 주식을 하시긴 하시는군요.
공모주. 예, 그거 뭐 치킨값 벌 수 있다 해서 했는데, 예, 이거 그때 어떻게 파는지 까먹어가지고 그냥 계속 갖고 있었는데.
아. 네, 이래서 우리가 안 돼요.
<laughs> 예, 사실 제가 아는 건 아니고, 예.
네. 아니, 근데 이게 보면 사실 이게 깐 게 이런 거지 사실 안 깔 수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신고나 이런 것들도 그렇고 지금 가상화폐 같은 경우는 이게 아직 다 등록을 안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더 될 수도 있는 상황이지 않나요?
네. 그럼요. 예. 우린 김남국의 지갑을 확인한 적은 있어도 포트폴리오를 확인한 적은 아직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간에 지금 나온 것만으로 봐도, 예, 여기에 대해서 뭐 보유 액수나 이런 거 봤을 때, 저건 리얼 시그널이 맞다.
네. 네.
충분하죠, 사실.
그렇죠.
예, 충분하죠.
아니, 그래서 진짜 이런 걸 보면서 왜냐면 우리가 문재인 정부 때, 아, 똘똘한 한 채가 확실한 나의 자산을 보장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우리는 이미 시그널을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제 아는 후배가 정말 결혼하면서 영끌해서 정말 강남 쪽에 집을 사더라고요.
그렇죠. 강남에다가, 예.
네. 그래서, 아, 그녀가 정말 승자다.
승리자네요.
네, 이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분은 이제 입성을 했네요.
그렇죠.
예. 조금만 늦었어도 못 들어갈 뻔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때도 사실 근데 왜냐면 문재인 때만 해도 막판 땐 야, 이게 최고점 아니야 뭐 이런 생각했는데 지금 또 이재명 시대가 오면서 최고점은 또 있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항상, 예, 좌파 진영은 오늘이 저점입니다.
네.
<laughs> 아무리 올랐어도 오늘이 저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네.
아휴, 참 진짜 그렇습니다. 아, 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배우자나 자식의 명의로 많이 한다고 하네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왜 이런 일이 있었겠어요? 문재인 때는 이제 청와대에 이제 강경화 외교부 장관도 비롯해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직을 던지면 던졌지 부동산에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리얼 시그널이었다면 이번 같은 경우 대표적, 네, 강경화도 그랬잖아요.
강경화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상경 차관이 그 시그널이었죠.
그렇죠.
야, 공직 포기하고 33억 집 지킨 이상경 차관. <laughs> 네. 이런 게 바로 진짜 시그널입니다. 리얼 시그널. 아, 아마 여기에 그 문재인 정부 때 그 이제 집 지킨 사람들, 예, 집 지킴이들, 예, 정리가 돼 있을 텐데.
그렇죠. 왜 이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냐면요. 이 민주당에서는 이 차관이 사퇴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기류가 좀 강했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이제 부동산 정책 시작했는데 벌써 이 주무부처에 차관이 내려오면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힘을 잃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기류가 강했는데도 불구하고 내려왔다라는 건 이 사람한테 그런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요. 네.
팔라. 그치? 못 팔겠다.
압박을 했겠죠.
네, 못 팔겠다 했겠죠.
예. 네.
네, 그러니까 또 결과적으로 이 사람으로 인하여 아, 직은 내려놔도 집은 낼 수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직은 내려도 집은 내릴 수 없다.
네.
예, 라임이 딱 맞는데요.
네. 네.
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 다시 한번, 네, 말씀드릴게요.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에서 결코 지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래놓고 졌어요. <laughs> 당장에 강경화부터 시작해서 김조원 민정수석까지, 예, 집 팔라고? 왜? 예, 직 팔게. <laughs>
그러니까, 아, 강경화도 그랬군요. 김주원이 워낙 유명해가지고, 네.
네, 아유, 정말. 네, 다수의 고위공직자들이 집을 파는 것을 거부했던 바가 있었죠. 이게 리얼 시그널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저분이 승자가 된 게 아닐까.
네.
<laughs> 그거 일 조금 더 한다고, 몇 개월 더 한다고, 1년 더 한다고, 네.
그럼요. 예. 네. 그죠. 아유, 그게 뭐 이미 그 이력서는 채웠는데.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좀 기가 막힌가 봐요. 아니, 지금 지방선거 포기하려고? 예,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집값이 치솟자 술렁이는 민주당입니다. 선거 포기할래요? 라고. 자, 지방선거 내줄래요? 부동산 세제 조심해야죠. 라고 지금 더불어민주당 내부가 지금 술렁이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다음 이제 지역구에 대해서 또 이제 나갈 자신이 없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지역구 공천을 받지 못할 것 같은 비례대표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든 지방선거에 지금 출마하려고 지금 노력을 할 텐데 이대로라면 이제 지선은 망할 가능성이 높은, 네, 그런 분위기로 자꾸 흘러가니까, 예, 그래서 지금 더불어민주당 내부는 상당히 지방선거를 내줄 것이냐.
그렇죠.
예.
그리고 특히나 이게 이제 세금도 건드릴 수 있다라는 시그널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잖아요. 여기저기서 구윤철도 그렇고 이 보유세에 대해서 할 수밖에 없다라는 취지의 발언들을 내고 있거든요.
예. 사실 공시가격 현실화한다 이러면은 이 문재인 때 이거 현실화한다 해가지고 이게 그 71.5%까지 올랐었는데 이게 윤석열 정부에서 다시 69%로 다시 낮췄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보유세를 낮춘 바가 있었는데 이렇게 공시가를 다시 이제 복구한 바가 있었는데 공시가율이 변경되면 실제로 우리가 납부하는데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의료보험료가 같이 반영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이재명 정부가 공시가율을 다시 높일 경우에 보유세 부담과 건강보험료 인상 압박이 같이 불가피해집니다. 어떤 얘기냐? 예. 자, 2023년에 윤석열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 때의 71.5에서 69%로 2.5%포인트를 하락시켰을 때 지역가입자의 이 건강보험료 월평균 보험료 부담이 3.9%를 감소한 바가 있었대요. 예. 근데 만약에 이번에 소득 5천만 원인 지역가입자가 주택의 공시가격이 3억 원에서 3억 3천만 원으로 10% 상승할 경우에 월평균 보험료가 12,000원 늘어나는, 이러한 사실상의 이게 지금 다 세금이 올리는 증세, 예, 다 그렇게 흘러가는, 네, 그런 모양으로 지금 바뀔 거라고.
다 증세죠. 네. 그러니까 지금 어찌됐든 세수가 부족하고 그리고 부동산이 저렇게까지 대출도 옥죄고 거래 자체를 절벽으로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집값 안정이 쉽지가 않다.
네. 네.
그러니까 반짝만 하고 이제 장기적으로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나서 잡히지 않는다라고 하면 결국 세금을 건드릴 텐데 세금까지 건드리면 지금 지방선거 준비하는 민주당의 어떤 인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감해지겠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진짜 정말 잔인한 정책이라는 게 이게 지금 핀셋 정책이라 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기에서 가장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지금 사실은 이제 6070 세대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지지하지 않는, 왜냐면 이분들이 젊은 시절에 세금 낼 거 다 내면서, 재산을 형성해서 열심히 이제 집을 한 채 만들고 저 자식들이 열심히 키워내고 이제 이 집 한 채 가지고 연금 소득으로 살아야 돼요.
네.
그럼 이 사람들이 그러면 연금 소득밖에 없는데 집에 대한 이 공시가나 관련돼서 보유세가 올라가고 또 이 사람들 대부분이 다 직장이 없기 때문에 건강보험 같은 경우 지역가입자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같이 올라가는, 그러니까 자기를 지지하지 않는 6070 세대들이 두드려 맞는데 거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는 핀셋 정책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이미 이제 은퇴를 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본인의 이 수입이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노동이나 근로로 인해서 나오는 것들이 거의 이제 없을 시기란 말이죠.
예. 네.
그런데 지금 저런 식으로 세금이 들어가면 그냥 보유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지금 굉장히 많은 세금이 상승되면 당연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네.
네. 아, 결국은, 네, 근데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는 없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벨트를 꽉 묶고 있어야 되고요. 참 정말, 새벽 뉴스에 했던 얘기로 다시 돌아가면 사법부가 빨리 본인들이 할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대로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세금이 많이 늘어난다 하더라도 나라가 돈이 많아져가지고 세금이 같이 늘어나면 어느 정도는 상수 효과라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외교 부분 그리고 이 통상 부분이 완전히 지금 폭망 상태여서 오히려 뜯길 일만 많아지고 있고, 그러면은 그 가장 많은 세수를 부담하고 있는 이 지금의 이 고소득자나 아니면 기업 이런 쪽을 지금 또 같이 두들겨 맞고 있기 때문에 나라는 점점 안 좋아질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번 에이펙을 계기로 중국과 미국의 시진핑과 트럼프가 어느 정도 관세 협상 이걸 마무리할 수도 있다라는 지금 오늘 소식이 전달이 되던데, 아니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가 더 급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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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중국과 이미 끝났는데 미국 입장에서 뭐가 급할 게 사실 별로 없잖아요. 그럼 우리나라도 지금 그럼 장기전 돌입하면 서로 장기전 돌입하면 언제 끝나냔 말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요.
그럼 기업만 지금 계속 죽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 기다리면 진짜 죽는 건 우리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참 정말 그렇네요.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원래 진짜 할 일이 너무나도 많은 자리잖아요. 굉장히 과로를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자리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자리인데 그것은 다 제쳐두고 진짜 국익을 위한 나라 발전을 위한 일만 해도 그만큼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본인의 생존과 본인의 이런 그 주변 측근들 문제, 예, 이런 걸 다 다뤄야 되는 대통령이라면 그럼 애초에 지금 힘든 버거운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신경 쓸 게 많은 대통령이네요. 네.
그런 거 없이, 예, 본인의 리스크가 없이 그냥 일만 할 수 있는 사람이 대통령을 맡아야 되지 않을까. 예, 그리고 만약에 그런 리스크가 만약 진작에 처리가 되어야 되는데 사법부가, 예, 본인들이 지금 외면으로 그 직무유기에 가까운 그런 행태들로 정의가 지연되고 있다라면은 이제라도 빨리 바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요. 자, 오늘 뉴스, 네, 이렇게 준비한 내용 여러분께 다 전달해 드려봤습니다.
네.
아, 참 정말 여러분, 이번 주 그거 말씀드려야겠네요.
네.
이번 주에도, 네, 지난주에 사실은 그 유교 연고지 책이 굉장히 좀 많이 어려웠고 게다가 좀 기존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지 않던 주제여가지고, 예, 저도 읽는데 조금 힘들었지만 여러분도 이제 보시는데 약간 좀 애로사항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다만, 네, 좀 뭔가 우리가 기존에 생각해보지 않았던 방식으로 생각해보는, 네, 그런 좀 신선한 시간이긴 했습니다. 이번 주에는요, 서명수 작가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할 건데요. 예, 이게 좀 이 매일경제 논설위원, 아, 매일신문의 논설위원으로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이에요.
네.
아, 책 제목은 좀 셉니다. 중국 부역자들. 예, 여기 보시면은 문재인, 리영희, 시진핑, 예, 이런 세 사람이 앞에 이렇게 딱 등장을 하는 이런 책인데 벌써 제목부터가 요즘 정말 필요하고 진짜 재밌겠죠?
네.
예, 여기에 대해서 이번 주 목요일에 이 서명수 작가님과 같이 인터뷰를 할 거니까요. 이번 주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아니, 정말 이 우리 코너 때문에 우리 문 PD님도 굉장히 서적에 관련된 지식이 계속해서 올라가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아, 근데 대신 좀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전 주말마다 뭐 과학 쪽이나 인문학 쪽 책을 많이 읽었었는데 전혀 못 읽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뭐라도 피가 되고 살이 되고 하지 않을까요?
네.
네, 우리 지금 가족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갖고 또 이왕 이런 가을에 또 원래 책 읽으면 좋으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네, 소개해드린 거 같이 한번 토론도 하시고 네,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원래 가을이라는 나라, 날씨가, 아니, 계절이 하늘은 높고 나는 살찌고, 예.
네.
그런 <laughs> 천고나비.
<laughs> 그렇죠.
<laughs> 게리롤로님께서 오, 이거 흥미롭다. 역시 진짜다라고 해주셨는데, 예, 그리고 그린우드님께서도 제목 좋다. 예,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고, 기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 목요일에 꼭, 예, 생방으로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더 열심히 준비해서 올게요.
네, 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맞네. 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